주중에 부족한 잠 주말에 몰아자면 괜찮다고? 진짜 믿으셨다면 오늘 당장 바꾸셔야 합니다. 그런데 최근 연구들은 이 믿음이 절반의 진실이라는 걸 경고합니다. 콜로라도 대학교 연구팀은 수면이 부족한 사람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. 한 그룹은 매일 적게 자고 다른 그룹은 주중에 못 잔 잠을 주말에 몰아 자게 했죠. 그 결과 주말 보충 수면은 일시적 피로는 줄었지만 인슐린 저항성과 체중 증가 등의 부작용이 발생했습니다. 더구나 다시 주중에 부족한 수면으로 돌아가면 더 빠르게 악화됐습니다. 즉, 주말 몰아자기는 잠깐의 휴식일 뿐 회복이 아닙니다. 우리 몸은 일관된 수면 리듬을 기준으로 작동해요. 주말에 늦잠을 자기 시작하면 생체 리듬이 깨지기 시작하고 월요일엔 마치 시차 적응하듯 더 피곤해지죠. 주말 늦잠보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이 수면 건강의 핵심입니다.